국회에서 시작하는 월간 성일종 십일월호. 지난달을 가득 채웠던 국정감사에서부터 현재 총력전을 벌이고 있는 예산 확보까지 오늘 할 얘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지체할 시간이 없네요. 바로 소개해드립니다. 국민의힘 성일종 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 얘기 많지요?
아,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네, 물어볼 거 많지요?
아, 네, 숨가쁘게 달려왔네요.
네.
어, 시월 한 달간 국정감사가 진행됐습니다. 의원님이 생각하실 때 이번 국정감사에서 쟁점 포인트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들일까요?
너무 많았지요.
네.
대표적인 게 옵티머스라든지 라임 펀드에 관련돼서 이조 이천억 정도의 이 우리 국민들한테 이 돈을 모았어요. 이것도 아주 중국의, 저 전국의 가장 큰 태풍이었고.
네, 유권 해석 공방이 지금 계속되고 있는데.
어, 어, 이거는 이제 뭐였냐면, 저는 지난주 금요일 국민권익위에 검찰 인사권자인 추미애 장관 아들을 검찰이 수사하는 것이 이해 충돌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질의한 바 있습니다. 기관장이 직접 결재하고 보내한 경우는 매우 이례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전임의 위원장이 답변에 개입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럼 결재는 귀신이 했습니까? 추미애 장관 아들이 카투사에서 근무를 했잖아요. 그래서 뭐 여러 상황들은 다 알고 계시니까 그 아들 수사를 동부지검에서 했어요. 그런데 법무부 장관이 추미애 장관이잖아요. 장관의 아들 수사하는 것이 과연 이게 장관으로서 지휘를 하는 게 맞는가, 관여하는 게 맞는가, 이해 충돌이 관련된다 해가지고 유권 해석을 국민권익위에서 하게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조국 장관 때는 아들 수사를 할 때 이해 충돌이 있다 이래서 답을 받아가지고 장관께서는 이거를 좀 배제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됐었거든요. 이번에 똑같은 사안이에요. 근데 그 당시는 박은정 학자 출신의 교수께서 오셔서 국민권익위를 이끌 때였고, 지금은 전현희 위원장이 민주당의 국회의원을 두 번을 했어요. 이번에 가가지고 그걸 안 지켰잖아요. 이해충돌이 없다 그런 거예요. 이 사실 자체가 왜 중요하냐. 대한민국의 기능이 무너지는 거예요. 국민권익위가 무너진 거예요.
주택연금 중도 해지가 급증했던 게 부동산 문제와 어떤 관련이 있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하거든요.
지금 이 정부가 가장 잘못하는 게 부동산 정책 중에 하나예요.
수도권의 전셋값이 칠십 주 연속 상승했습니다.
전세 가격 상승이 계속 이어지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네, 뭐 다 주택 정책을 맡고 있는 음, 저의 많은 실수도 있었고 어, 아쉬운 점도 많고 어, 그렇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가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뼈아픈 패착이었다며 국민에게 사과했습니다.
젊은 청년들이 집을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강남에 그저 한 십여억 가던 집들이 또 서울 시내에 그저 육, 칠억 가던 집들이 이십억 가고 삼십억 간 거예요.
네.
부동산 정책을 스물세 번을 했는데도 먹히지를 않아요.
네.
수요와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수요와 공급이 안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살라고 하는 사람은 많은데. 또 이제 지금 방금 질문하신 건 뭐냐면 우리가 주택연금 집 한 채밖에 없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노후를 쓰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구억 정도를 한정을 해가지고 아파트 금액이 구억 정도의 평가를 해서 나오면 이것들을 가지고 이제 육십오 세 이상 넘어가면은 연금식으로 국가가 주고 돌아가시면 국가가 이 아파트를 회수해 오는 거지요.
네. 네.
근데 아파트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억짜리가 삼십억 가고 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는 안 되겠는 거예요. 이 제도가 다시 올려야지. 금액이 상향을 해줘야지. 그러니까 이게 해지율이 높아요. 정부, 실, 정부 정책의 실패죠. 그래서 이 금액을 구억에서 시가 개념으로 좀 올려보고 확대하자. 그래서 많이들 정부하고 국정감사 기간에 논의했지요.
어,
소득대체율이 공적연금, 연금에 의한 소득대체율이 삼십일 퍼센트거든요.
한, 한 사십, 예,
그리고 주택연금에 의해서 나오는 소득대체율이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된단 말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주택연금으로 주는 것이 소득으로서 이 기능을 하는 게 굉장히 이 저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또 이 보고서에 보면은 이 소비 성향 있잖아요. 한계 소비 성향, 그죠?
네,
주택연금의 한계 소비 성향이 영 점 구육이에요. 영 점 구육. 근데 연금에 의한 한계 소비 성향, 소비, 소비 성향은 영 점 칠육으로 연금 받는 사람들이 그렇게 소비가 많지가 않아요.
예,
그러니 주택을 갖고 있으면서 노후에 이 연금 제도를 해가지고 많이 쓰게 할수록 소비가 많이 늘어난다는 거잖아요.
예, 저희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걸 굳이 구억으로 할 필요가 뭐가 있나?
최근에 일본에 다녀오셨다고 제가 들었는데 왜 다녀오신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지금 한일 관계가 아주 안 좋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일본에 갔다 왔고요.
한국과 일본 국회의원들이 얼어붙은 양국 관계를 교류와 협력을 통해 풀어보자며 도쿄에서 만났습니다.
腹を割って率直にですね、意見交換をすることができて、両国の新しい関係をですね、築いていくことができれば。
외교 관계는 국력끼리 서로 부딪히는 일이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여야가 싸울 때는 우리가 수습할 수가 있어요. 그래 외교 관계는 그렇지가 않아요. 조약을 맺기 때문에.
네.
그런데 이제 정신대라든지 또 징용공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를 가지고 이런 부분들에 지금 너무 양국 관계가 나쁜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거를 풀러 갔었지요.
이번에 가셔서 관계 개선의 의지를 확인하고 돌아오셨는지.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보질 않아요.
냉철하시네요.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아, 지금이 예산 확보 기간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 서산 태안 지역구 예산 확보 잘 되고 있나요?
어, 아주 치밀하게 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 사 년 동안 우리가 예산을 많이 가져왔잖아요.
네, 네.
그래서 빠진 거 없이 참 촘촘히 잘 했는데 그 연장선이니까 그건 그렇게 또 하고요. 지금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지역에 할 게 너무 많아요. 고속도로도 놓아야 되고 국도도 연장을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데 너무 힘들죠.
그럼 고속도로는 어떻게 되고 있나요?
아주 중요한 질문 주셨어요. 우리 태안에는 고속도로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야 관광객이 많이 오고 실질적인 시간 단축을 통해서 우리 주민들이 이제 편익을 증대할 수 있으니까 고속도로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올해 국가의 십 년 국토 기본계획이 만들어지는, 내년에 만들어진 해예요. 그래서 올해 용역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넣기 위해서 아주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십 년 계획에 못 들어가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어쨌든 집을 지으려면 설계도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설계에 들어가야 돼. 설계를 할 거냐 말 거냐. 그래서 여기에, 여기에 들어와 있는 단계예요.
또 태안하면 격렬 비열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그 부분 제가 한번 여쭤볼 수 있을까요?
격렬비열도는 서쪽의 독도죠. 그죠?
네.
제일 우리 서단에 있는 자랑스러운 격렬비열도고, 우리 태안이 우리 국토의 서단의 상징성을 갖고 있는 중요한 곳이지요.
네.
여기서 너무 많은 그 중국의 어선들이 와서 불법으로 어업해가고 그러잖아요.
네.
또 중국 사람들이 이 땅을 살라고 그랬고, 그래서 해수부 장관한테 반드시 이번에 항구가 없잖아요. 그래서 국가 연안항 이 항구 계획 십 년 기본 계획에 반드시 넣어야 된다라고 요청을 했어요.
태안반도 신진항에서 서쪽으로 오십오 킬로미터 해상. 북격비도와 서격비도, 동격비도 세 개 섬으로 이루어진 격렬비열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서단에 있어 서해 독도로 불리는 격렬비열도가 충남에서 최초로 국가관리 연안항으로 예비 지정됐습니다.
충남 서해 가장 서쪽 격렬비열도는 흔히 서해 독도로 불리는 곳인데요. 대표적인 황금어장이면서 지리적, 군사적 요충지인 이곳을 국가관리 연안항으로 지정하는 계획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장관께서, 아이고 의원님께서 그 말씀하신 거 지금 기본계획 속에서 저 넣으려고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잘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문자가 왔거든요. 그래서 내가 전화를 드렸어요. 그래서 그거 꼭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문성혁 장관께서 적극적으로 추진해서 좀 들어갈 거, 들어가도록 지금 하고 있다. 그래서 아마 그걸 지금 현재 추진하고 있어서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서산태안 지역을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대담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열심히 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문제의 핵심을 간파하는 예리한 시선과 주장에 대한 탄탄한 근거를 확보하는 능력. 이번 국정감사에서 성일종 의원의 능력이 최대치로 발휘됐습니다. 공정과 원칙이 세워지는 나라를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성일종 의원의 행보를 기대해봅니다.